네, 그오 방송 시작합니다. 열심히 떠들었는데 녹화가 잘못돼갖고 다시 재녹화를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요점만 간단하게 초압축을 해갖고 진행을 할게요. 일단 메모장을 켜줘야지. 제 소리가 잘 안 들리잖아요. 이게 셀프 자막입니다. 예. 일단 6층까지 깼는데 이제 이거 퀘스트 밀어갖고 이제 화투 모으고 이제 퀘스트 깨면 되니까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, 제가 오늘 새 업무를 시작해서 피곤한 관계로 모든 게임이 다 패스됩니다. 디아블로도 10번 미만 잡고 뭐 다 패스 그냥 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. 내일 아침부터 또 뺑이 쳐야 돼. 뺑이 쳐야 합니다. <laughs> 근데 돈 버는 건 좋은데 요즘 자꾸 돈이 벌리면 다 어디로 빠져나가요. 뭐 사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지인이 집에 본가에 내려갈 차비가 없다고 차비 좀 빌려달라고 새벽에 빌려줬어요. 빌려줬어요. 해 뜨면 재입금 해달라고 했는데 지금 뭐 처리 중이라면서 안 줘요. 저 돈도 떼먹힌 적이 있거든요. 아프리카 BJ한테 자꾸 3만원만 6만원 빌려달라고 해놓고 다 떼먹었어요. 돈 다 떼먹고. 가장 좋은 게 사회생활 백서, 사회생활 백서. 돈을 절대 빌려줘서는 안 된다. 이게 진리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지인이라도. 그리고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가족이라도 돈을 대놓고 주는 거는 피해야 하는 것 같아요. 피해야 하는 것 같아요. 에휴, 맨날 떼먹히고 있어 돈을. 아, 짜증나. 그리고 오늘 넷마블에 돈마블에서 NFT랑 메타버스 이야기를 하는데, 돈마블아, 내가 내가 3개월 전에 페그오 메타버스 이벤트 열자고 구글 마인드로 만들 수 있는 거 하자고 했는데 개무시당했죠. 예. 혼자서 만들 수도 있는 이벤트예요. 혼자서 열 수도 있는 메타버스 이벤트인데 개무시당했습니다. 아휴, 이제 와서 메타버스니 NFT니 하는 거는 돈 좀 벌어볼까 이거지. 최고의 행사 이벤트를 열겠다. 으흐? 그런 건 아니잖아. 에휴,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. 이 리마인드를 하는 거는 제가 20명, 60명, 100명 보는 학고라서 항상 잊혀져요. 개무시도 당하고. 그래서 반복합니다. 계속. 이게 요약본이에요. 이게 요약본. 그 외에 제 사생활이나 제가 또 이거에 대해서 꽂힌 이야기를 막 주절주절 이야기를 했는데 녹화가 안 된, 녹화가 씹혔어요, 영상이. 그래갖고 다시 재녹음을 했습니다. 어차피 또 한 달, 두 달 후에 똑같은 얘기 또 반복할 텐데 그때 이제 제 개인적인 사정이나 뭐 이런 거 이벤트 이야기를 할게요. 네. 돈마블 AGF 행사 1주년 행사 최악이었다. 잊지 않겠다. 진짜. 웬만하면 메타버스 이벤트 해라. 오프 모임도 안 하는 것 같은데. 여기까지. 그리고 그 건담 엑스포 갔었잖아요. 거기서 2022 AGF 부스 맡으신 분이랑 이야기가 잘 돼서 그래서 12월에 참여합니다. AGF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죠. 거기서 연 페그오 행사가 최악이었습니다. AGF는 부스랑 공간 빌려준 게 다지. 뭐 그 행사가 페그오 행사는 아니잖아.
페고 전체 행사는 아니니까 이해합니다. 예. 여기까지 해갖고 정리하겠습니다. 지금도 말이 많대요. <laughs> 지금도 말이 많대. 아, 정리하고 피곤한데 여러분도 또 화이팅 하시고 업무 잘 보내세요. 지금 3일만 버티면은 또 쉬는데 힘들어 힘들어. 일단 적응을 해야겠어. 새 업무에 빨리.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봬요 여러분. 3, 2, 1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.